안녕하세요. 가구싶다의 송사장입니다. 너무 오랫동안 인사를 못 드렸죠? 여러가지 준비하고 진행하는 것들이 많았어서 그동안은 좀 자주 영상 올리지 못했는데요. 오늘을 계기로 자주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이 시작된 것도 곧 있으면 두 달이 됩니다. 작년도 기준으로 해서 가구 업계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는 과정 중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가구 업체의 순위와 그 상위 순위의 업체들은 어디이고 또 어떤 회사들인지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구를 분류할 때 쉽게 생각하면 그 사용도에 따라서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는데요. 사무실 같은 곳에서 사용하고 있는 사무용 가구, 아무래도 일할 때 사용하게 되는 의자, 책상, 책장 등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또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침대, 식탁, TV장 등등을 하고 있는 가정용 가구가 있을 겁니다. 뭐 카페, 식당, 미용실, 학원 이런 등등 이런 곳에서 사용하게 되는 상업용 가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나눠보자면 사무용 가구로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퍼시스, 코아스, 한국오웨이, 대한오웨이 이런 등등의 회사들이 있습니다. 가정용 가구로는 한샘, 리바트, 일룸, 까사미아 등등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상업용이나 인테리어용으로는 우리가 많이 알려져 있는 브랜드들은 사실 별로 없어요. 대부분 맞춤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해외 브랜드를 수입해서 사용하거나 국내 OEM으로 생산되어서 판매되고 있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논현동 가구거리나 을지로에 있는 가구거리, 신당동에 있는 가구거리 같은 곳에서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많고요. 여기에서는 브랜드로 만들어져 있는 것들은 현재는 많지 않습니다. 작년 기준 가구 매출 1위 기업은 한샘입니다. 연매출이 2조 2,300억이 되고요. 1973년도에 설립된 회사로 처음에는 싱크대 같은 주방 가구를 기반으로 한 회사였어요. 그래서 그 particle board라고 하고 있는 PB라는 나무, 원목은 아니죠. 원목의 자투리들을 합쳐서 만든 PB 위에 필름을 붙여서 만드는 싱크대, 그런 맞춤 장들을 하다가 나중에는 종합 가구몰에서 이제는 인테리어까지 이제 종합 인테리어 회사가 됐습니다. 2위가 되는 업체는 리바트입니다. 현대계열의 회사예요. 처음에는 1977년에 현대계열의 금강목재공업이라는 이름으로 설립이 되었는데요. 사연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룹 내에서의 변화를 겪었고 1999년도에 종업원을 지주회사 형태로 한 주식회사 리바트라는 이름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작년도 기준으로 1조 4천억 원을 매출을 했고요. 앞서 말씀드린 한샘과 리바트의 매출이 국내 가구 매출 전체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브랜드 모두 자사의 제품만을 매출로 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둘 다 종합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샘몰, 리바트몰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자사몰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의 총합이 3조 7천억 원 정도를 하고 있어서 작년 기준 우리나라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구 매출 전체의 50% 이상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3위 기업은 이케아인데요. 국내 매장에는 2014년에 광명에서 처음에 문을 열었고요. 현재는 4개의 매장이 운영 중에 있습니다. 광명, 또 일산의 고양, 또 용인 기흥, 또 그리고 동부산에 있는 4개의 매장이 운영 중에 있고요. 충남에 있는 계룡시 라든지 이런 데도 지금 준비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전 세계 52개국에 370개가 되는 매장을 가지고 있는 아주 가구 공룡 회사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기존 국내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아무래도 조금 더 가격을 저렴하게 하기 위해서 조립식으로 되어 있는 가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국내에 들어올 때는 이런 커다란 가구 회사, 가구 공룡이 들어온다고 하니 국내 시장 생태계가 위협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기존의 국내 가구들, 이런 한샘과 리바트나 일룸이나 이런 것들이 지향하는 부분과 이케아가 지향하는 부분이 조금 다르다 보니까 생태계를 넓혀주는 좋은 역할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케아는 하나의 놀이공원 같은 공간을 만들고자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매장도 굉장히 사실 크죠. 젊은 연인들이 데이트를 하러 오기도 하고 아이가 있는 가정들이 아이들과 함께 놀러 오기도 하고요. 또 나이가 지긋하신 어른들 분들까지도 와서 함께 가구를 구경하기도 하고 잘 꾸며져 있는 공간을 보기도 하고, 안에 또 수많은 먹거리들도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푸드코트도 운영하고 여러 가지 좋은 그런 재미있는 테마파크 같은 공간을 운영하는데, 아, 이런 예쁜 공간을 나도 꾸미고 싶다, 이런 공간을 나도 갖고 싶다라는 것들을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온라인 쇼핑몰들이 상당히 많이 생겼잖아요. 이제 한 수많은 코디들을 많이 보기 때문에 그걸 다 구매하진 않지만 코디들을 많이 보게 되면서 아, 이렇게 나도 옷을 따라 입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옷을 잘 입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대한민국이 패션 선진국으로 많이 도약을 했잖아요. 비슷하게 우리나라도 가구에 대해서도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좋은 환경들이 계속 만들어지면서 아, 이런 공간들을 나도 꾸미고 싶고 나도 이런 공간을 갖고 싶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프라인에서는 이케아 같은 곳들, 또 이제 온라인에서는 오늘의 집이나 집 꾸미기, 하우스앱 같은 것들이 많아지면서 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걸 통해서 가정에서 예쁘게 꾸며진 곳들, 이런 곳들이 이제 서로 소개가 되면서 좋은 공간을 만들고 싶은 거에 대한 마음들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외에도 빼놓을 수 없는 가구 회사가 있는데요. 바로 퍼시스 그룹입니다. 퍼시스, 시디즈, 일룸, 데스커, 슬로우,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 이런 회사의 명들이 모두 하나의 그룹인데요. 바로 퍼시스 그룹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1989년에 최초로 그 디자인 연구소를 만들고 국내 매출 순위 10위 안에 유일하게 사무용 가구로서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디즈가 이제 분할해서 상장을 했고요. 시디즈는 의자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고, 매출로 봤을 때도 2020년 기준으로 퍼시스는 매출액을 2,800억 하고 있고요. 따로 분사해서 상장한 시디즈도 2020년 기준 2,200억을 하고 있습니다. 퍼시스 외에 일룸도 많이들 알고 계시죠? 배우인 공유 씨가 모델을 하고 있는 회사인데 일룸도 가정용 가구업계에서 상당히 좀 높은 위치를 점점점 차지해가고 있습니다. 퍼시스는 이제 같은 그 그룹 내에서도 제품을 분야별로 이렇게 좀 나눠서 브랜드화를 하고 있는 거에 굉장히 좀 앞장을 서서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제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가구 브랜드들 매출별로도 좀 알아보고 회사의 이야기들도 좀 알아보았습니다. 가구 브랜드들이나 가구 시장에 대해서 또 가구 업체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또 오늘 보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희 영상이 나오는 대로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가구싶다TV의 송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